그러면은 어, 악몽, 악몽 난이도 첫번째 악의 소굴, 예, 퀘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있으면 좋죠. 예. 하드코어를 하신다면. 어? 클리어?
이제 자네들이 날 신뢰하겠지.
뭐지? 어, 왜 클리어지? 얘네 있잖아. 어, 이거 뭐지? <laughs> 오류인가? 아니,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봤네요, 또. 아니, 몹을 다 안 잡았는데 맵도 다 안 밝히고 완료예요. <laughs> 아, 참 어이없네. 어, 저 디아를 진짜 이십 년 동안 해왔지만 한 마리 못 찾아서 못 깨는 경우는 있었는데, 아니, 몹이 남았는데 완료되는 것도 처음 보네요. 어, 믿기지가 않아요, 지금. 내가 뭘 잘못했나? 어, 뭐, 어, 어쨌든 완료라니까, 예, 마을 가보겠습니다. 예. 어, 어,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 보신 적 있나요? 어, 저는 진짜 처음 봤어요. 예.